자, 오늘은 전신 스트레칭과 등과 허리에 좋은 동작, 코브라 동작 이어가실게요. 먼저 매트에 배를 대고 엎드려 줄게요. 두 발 골반 넓이로 편안하게 벌려주시고 발등 바닥 전체에 내려놓고 양손 가슴 옆에 바닥 놓아줄게요. 팔꿈치 벌어지지 않도록 팔꿈치 몸 가까이 붙여주시고 코로 숨 깊게 마시고 내쉬는 숨에 천천히 상체 일으켜줄게요. 이때 허리 너무 불편하신 분들은 많이 안 올라오실게요. 여기서 유지하시고 괜찮으시면 한숨 마시고 내쉬는 숨에 상체를 조금 더 일으켜줄 거예요. 이때 어깨 기대고 있지 않도록 어깨 귀와 멀리 보내주면서 시선은 정면 바라보시고 한숨 마시고 내쉬는 숨에 천천히 발꿈치 접고 내려올게요. 올라오실 때는 엉덩이 살짝 들어서 아기 자세로 올라오실 거예요. 이마 바닥에 내려놓고 상체 힘 툭 풀어주시고 한 호흡 깊게 마시고 내쉬고 괜찮아지셨으면 배꼽 바라보고 등 둥글게 말고 천천히 올라올게요. 이 동작 집에서 하실 때는 적어도 10호흡에서 15호흡 정도 진행하시면 되고 매일매일 꾸준히 하시는 거를 추천해 드릴게요.